아, 제가 연밥에다가 연수육에다가 또 이 술도 연잎하고 연꽃 효소 한 걸 좀 또 탔어, 같이 오가피에다가.
하, 아.
그래가지고 또 이렇게 모처럼 무술을 옛날에 같이 했던 생각이 나가지고 우리 이렇게 서...
아, 근데 그나저나 말씀하는데 침이 꼴딱꼴딱 자꾸 넘어가네. 아, 이것도 내 냄새가 좋지.
<laughs>
이 보기도 좋고, 야, 연꽃에다가.
제가 제가 연꽃을 이게 백년꽃밭이고 저게 홍련꽃밭이에요, 저게.
예. 음. 아, 근데 그전보다 많이 큰 것 같아.
아, 그래서?
그 다음에 저 공장 앞에 백년 홍련 이렇게 이제 이 꽃밭이에요, 또 이게.
우리 한참. 어, 예.
그래서 내가 세 개를 이렇게 연꽃을 만들어 가지고 연꽃밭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손님들 오시고 이렇게 태극권 한 번씩 하면은 대접을 같이 먹고 하려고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한 겁니다.
예. 예. 아니, 아까, 예.
<laughs> 그런데다가 또 우리 피디님이 서진쿠크 요리 또 전문가님이 또 피디로 오셨어요, 이게.
아, 아. 그래서 이게 더 화려하고, 아, 우리 이거 선생님이 이렇게 요리를 할 리가 없는데, 운동만 잘하시, 기체로만 하지, 음식을 이렇게 잘할 줄은 꿈에도 몰라.
내가 이것까지 다 해버리면은, 이것까지 다 해버리면 이 세상 사람들 다 굶어 죽어야지.
아, 그러니까 이게, 이거 요리사들 다 굶. 그렇지. 이게 우리 피디님이 서진 쿠쿠님이 이걸 하셨구나.
<laughs>
야, 근데 너무 이건 진짜 대한민국에서 이거 톱이라고 내가 인정할 수 있는.
이게 제가, 제가 이제 또 이렇게 뭐 세계적으로 지금 막 아프리카 남, 기아 애들 이렇게 굶고 우크라이나 전쟁 터져서 이렇게 하는데, 제가 이제 이렇게 너무나 먹고 마시고 막 너무 많이 처먹고 이런 것은 나는 하는데, 이건 제가 특별히 우리는 이게 간소하니 좀 예술적으로, 예술적으로 즐기면서 우리가 건강하게 이렇게 우리가 유-, 유지하면서 이 세상에 좀 어려움도 생각을 하고, 무술을 했으니까 정의를 위해서 살고 약, 약한 자를 돕고 그 전쟁 이렇게 고아들 막 이렇게 좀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체력을 길러서
하여튼 오늘 운동하고 몸보심. 음. 네. 음. 예술적으로. 음, 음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음. 맞아요.
이 세상에 좀 독재자들을 없애, 몰아내고 이 평화와 사랑과 이런 세상을 만들었으면 하는 의미에서.
좋습니다. 아, 선생님 좋습니다.
지당한 말씀. <laughs>
<laughs>
모처럼 이렇게 와서 운동도 하고 또 맛있는 또 이 음식도 이렇게 대접받고 너무 좋습니다.
아, 나는 그리고 우리 전 사장님하고 우리 최 선생님 이렇게 오랜만에 몇 년 만에 보니까 이게
예. 코로나 때문에 못, 못 만났지 뭐. 이제 한 이 년 넘었으니까 이제 앞으로 종종 만납시다.
아, 그니까 이제 해서 이거
예, 운동도 좀 하고 자주 하고. 연잎밥 이거 한 내가 한 이, 삼십 년 전에 이거 어디서 아 저기 저 저 한양이가 한번 그 이거 하는 데서 한번 식당에서 한번 먹어 한 삼십 년 만에 처음, 처음 먹어보네.
아,
음, 맛있다 향. 와, 대단해. 맛있네. 아, 요리 편하게 다 하시네.
연향이 은은히 뱉구만요.
음, 음, 네.
어, 이 노란 게 뭔가요?
여러 가지 지금
이, 이, 덮고.
이게 녹두.
녹두? 아, 녹두 커피 한 거.
예.
음, 음, 맛있네.
음. 아, 이건 또 뭐 돼지갈비네.
연잎 밥상 위에서 먹으니까 더 운치 있고 맛있네요.
아, 이게
음,
야, 이게 뭐 진안 고을 또 이거 갈비 같네요. 야, 하여간 맛있네.
아, 그럼요. 진안 구원 갈비입니다 이게.
음. 어휴.
나는 재수, 재수가 있으려니까 우리 피디님이 또 이런 걸 잘하는 분이 와가지고
음. 그러니까.
그러게요. 글쎄 말이죠.
그러니까
아, 그럼 선생님만 복 많은 게 아니라 나도 복이 많다는 얘기요. 그러니까 나도 이렇게 또 선생님 만나서 이걸 이런 음식을 먹을 수가 있지.
<laughs> 아, 그렇, 그렇죠.
아, 응. 아, 참.
아니, 접시를 그렇게 딱 들고 드시니까 더 뭔가 이- 있어 보이네.
<laughs> 더, 더.
나도 한번 따라서
아, 이렇게
아,
해봐야지.
해서
그러니까.
<laughs> 어,
완전 뭐 도사 분위기 나네. 그렇게, 에이, 나도 한번 들고 먹어야 되겠구만, 이거. 아니, 아, 뭐가 귀가 이 살아있는 것 같아.
귀가 어려 있잖아 이렇게 하면. 응.
그냥 있는 것보다. 야, 연, 연, 연. 음,
여기가 백운면이니까 흰 구름 위에 연이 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.
음.
응.
아,
맞아, 맞아. 하하.
하하하하하.
아, 아유, 맛있어.
이거 그냥, 그냥 먹을까요?
내가 여기 가서 안 뜯어먹는데 너무 맛있으니까 뜯어먹네.
소스, 소스 있나요? 그냥?
이건 수육이고 연잎. 큰 연꽃 향기와 오가피 향기가 같이 들어갔네 보니까.
아이고 뭐.
오늘, 오늘 모처럼 와가지고 몸보신하고 가네.
하하하하. 아, 인생 살다 보면 얼마나 산다고 뭐 이렇게 한 번씩 해서 보니까 오늘 한번 이렇게 같이 무공을 해보니까 한 번씩 자주 불러야 되겠다 이런 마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혼자 하기가 굉장히 이게 어렵잖아요, 이게 다.
아까 지금 그러해도 이제 코로나도 뭐 이제 오늘도 뭐 끝나고 그래서 더 열심히 좀 해야 되겠다. 예, 아까 아침 저녁으로 좀 해야 되겠다. 나는 그래도 이제 운동을 좀 꾸준히 하는 편인데 이 사람들 산 좀 타고 뭐 이제 또 다른 하다 보니까 하체 근육 발달되는 이제 태극권이 최고니까.
그렇죠. 아, 그럼 이 백년꽃차, 홍백년꽃차를 또 이렇게
어. 저 향이 무슨 내가 날까?
어, 꽃이 떨어진다.
음. 아마 은은한 향기가 날 거야. 어, 백년. 음.
색 우러나는 거 봐, 벌써.
우리가 이렇게 또 기름진, 기름기 있는 걸 먹었으니까 이 향기로운 연차를 또 마셔야죠. 이게 이렇게 또,
네, 맞습니다. 그래 건강에도 또 도움이 더 백 퍼센트, 천 퍼센트 되는 거지.
아, 예, 예.
아, 오늘 눈도 호강, 건강도 호강. 아이고. 어. 이야.
자, 이거
음, 떫은 맛도 없고.
이야, 나 참, 아, 이게 처음 먹나 보는데, 나 연꽃 차 이거 태어나서 처음 먹는 차인데, 이거 기가 막히네.
아, 그럴 수 있죠.
묘하게 그냥 그 향이 나네, 이게. 응?
아, 그러죠. 맨날 커피만 마시다가 이건 마시면
부드러운 맛도 있고, 약간 뒷맛이 단맛도 나고, 있고, 묘한 맛이 나네, 이거.
신선이 된 것 같으시잖아요, 이게 또.
그러니까.
음.
야, 이거 진짜 묘한 맛이 나네. 이거 빨리 먹고 한 잔 더 먹어야 되겠네.
아니, 또 우리가 이렇게 그 맛있는 연꽃 요리를, 연잎 요리를 먹었고 또 한 잔 했는데 풍류가 있어야 하니까 또 연 노래를 하나 또 대금으로 이렇게 내가 한번 부르겠습니다.
다시 보시.
박수!
<laughs> 아, 이거 술이 취한 모양이다.
다시, 다시.
제가 볼 거 없는데? 묻지가 않네.
오, 좋아요, 좋아. 됐어요. 아유, 그 정도면 훌륭하지.
아, 진짜 그냥 맛 진짜 때려 맞춰야지 뭐.
어, 훌륭. 이제 나중에 마시면 돼.
예.